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 하지만 걱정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 아귀한테는 맨 뒷자리를 배정, 호구에겐 A존 끝자리를 배정, 그리고 정마담에게 마지막 B존 비상구를 배정.
동작 그만! 자리 갖고 장난질이냐?
뭐야?
내 자리를 C존, 정마담 자리를 비상구 줬지. 내가 감귤이네 찐빵으로 보냐 토마토 새끼야?
증거 있어?
증거? 증거 있지. 너는 나한테 맨 뒷자리 줬을 것이요. 그리고 정마담한테 주려는 이거 비상구 아니야? 모두들 보시오. 정마담한테 B조 비상구를 줘서 지들끼리 편하게 가겠다는 거 아니야?
비행기 delay 시키는 소리 하고 있네, 이 갈매기 같은 놈아.
<laughs>
예림이, 그 티켓 봐봐. 혹시 그거 B존 비상구야?
티켓 건들지 마. 비행기 못 타는 수가 있으니까. 해머 가져와.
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잠깐, 꼭 자리까지 확인을 해야겠어?
구라치다 걸리면 항공법에 걸리는 거 안 배웠냐? 어?
좋아. 이 표가 비상구 아니라는 거에 내 나이포인트 전부하고 진입해서 모바일 할인권을 건다. 쫄리면 되지.
이 토마토 새끼가 어디서 얼리 버드를 팔어?
천하의 갈매기가 날만 게 길어. 후달리냐?
후달려? <laughs> 오냐? 내 나비 포인트 모두하고 제주 렌트카 할인권을 건다. 둘 다 묶어! 준비됐어? 까볼까? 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꿍짝짝 꿍짝짝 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 빠밥.
어? 28C네? 28C요?
내가 봤어. 이 토마토 쉐이크가 B존 비상구 주는 걸 내가 똑똑히 봤단께?
진에어가 홈페이지에 국내선 사전 좌석 지정 오픈한 거 아직도 몰랐어? 정마담이 홈페이지에서 사전 좌석 지정 미리 하고 왔더만. 뭐해? 니네들 형님 나이포인트 확인해.
이제
홈페이지에서.
미리 좌석 지정하시고
체크인까지 하는?
편리함을 누리세요.
참 편리해. 진에어.